이제 동화식 성경 이야기 박경애 간사님 들려주겠습니다.
서승원 장로지? 서승원 장로.
오늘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제목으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인이여, 내게 물 한 그릇을 주시오.
유대인이신데 어찌 저 같은 사마리아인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너에게 물을 달라 한 내가 누구인 줄 알고 너에게 줄 선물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너는 내게 구하였을 것이고 나는 너에게 주었을 것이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생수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주여, 제게 그 생수를 주셔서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여기 물길로 오지 않게 하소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저는 남편이 없사옵니다.
네가 말하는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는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지.
이제 보니 선지자시군요. 우리 조상들은 여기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려야 한다고 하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려야 한다고 하는데 무엇이 맞사옵니까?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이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는데 바로 지금이다. 아버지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느니라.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네가 말하는 그가 바로 나이니라.
어, 주님, 미처 알아보지 못하였사옵니다. 아, 어쩐지 다른 분과 너무도 다르셨어요. 메시아께서 오신 것을 모르는 저 마을 사람들에게 어서 알려주어야겠습니다.
추워?
노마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었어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는 말씀이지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지? 할머니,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그래, 노마야, 참 어려운 질문을 하는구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생각해 보아라. 먼저 예루살렘이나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것이지.
맞아요. 이제 예배의 뜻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렇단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영으로 예배하는 것이야. 여보 영가, 당신도 한마디 하시구려.
그럽시다. 주님은 예배의 의미를 새롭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야. 지금까지 드렸던 예배와는 전혀 다른 예배 말이지. 그래서 짐승을 잡고 제사장이 드려주는 예배가 아닌 것이야.
그렇군요. 사마리아 여인은 제사장이 짐승을 잡아들이는 구약의 예배만 알고 있었어요. 그래, 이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니 짐승도 필요 없고 제사장도 없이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지.
그래서 특별한 형식이 필요한 것은 아니지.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진정한 예배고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사도 바울이 가르쳐 준 거야.
영적 예배요? 그게 우리 몸을 드리는 거라고요? 그럼 예배 시간에 몸을 드리는 건가요?
허허허. 하나님께 진정 몸을 드리는 사람은 순종하는 생활이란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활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생활이 되어야 예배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단다.
그럼 모여서 예배 드리는 예배는 뭐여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란다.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하나님께 말씀도 들으면서 말이야. 그것도 예배이지. 이렇게 모여 예배를 잘 드려야만 우리는 힘을 얻고 생활 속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야. 그러니 우리는 모여 예배 드린 후에 생활의 예배가 더 중요한 것이니 생활이 예배가 되어야 해.
할멈, 참 훌륭하시구려. 그러니 내게 잔소리하는 것도 버려야 더 훌륭한 예배자가 되는 것이요.
호호호. 아이고 이 양반 둘러붙이긴. 내게 잔소리 안 듣도록 항상 조심하고 배려하고 하는 것도 훌륭한 예배자의 모습이 아니겠소. 아, 맞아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예배겠군요. 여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